여름철에 상대적으로 시원한 태백시가 각종 스포츠 대회를 유치해서 지역 경제 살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태백시 인구와 비슷한 인원이 방문해서 오백억 원이 넘는 경제 유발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입니다.
골대를 향해 속사포처럼 공이 날아옵니다. 골키퍼는 쉴 새 없이 날아오는 공을 향해 온몸을 내던집니다. 빠른 공격으로 득점을 주고받으며 치열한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는 십구 일까지 이어지는 전국 단위 핸드볼 대회에 천오백 명이 방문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 일부터 열리고 있는 대학 축구대회도 이천이백 명이 다녀갔습니다. 국제대회부터 생활체육대회까지 올해 태백시가 유치한 대회는 스물아홉 개. 태백시 인구와 비슷한 사만 명의 선수단과 임원진, 응원단이 태백 지역을 찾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백시가 많이 죽어 있잖아요. 관광지도 죽었는데 이런 학생들이 오므로 해서 관광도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들이 주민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지요.
태백 지역에 많은 대회가 유치되는 건 상대적으로 시원한 여름 날씨 때문입니다. 여기에 심폐기능과 지구력 강화 훈련에 효과 있는 평균 해발 육백오십 미터의 고원지대라는 점도 장점입니다.
고원 스포츠 훈련장 특구로 지정되면서 그 각종 종목별 그 스포츠 시설들이 이제 기반 조건들이 저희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대회를 유치하는 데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백시는 전지훈련단 유치까지 포함하면 해마다 오백억 원이 넘는 직간접적인 경제 유발 효과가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